전엔 이닉이 아니었는데 이 양반이 공덱 죽어라니요. 예? 31연승 중이야. 와, 자, 일단은 스펙부터 한번 볼게요. 자, 알프 방덱이고
전쟁의 혼돈에서 벗어나기를.
플라튼 장비, 예, 포용의 오성불사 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에반, 요즘 알프 때문에 많이 쓰죠.
모험을 떠나볼까?
도전을 껴놨네요. 도전에 커데랄 90%짜리 세공해서 껴놓으셨고, 그 다음 로지가 이제 맥강입니다. 70강. 포용의 데랄 세공돼 있고요. 선타딜러입니다. 에반이 들어오면서 선타딜러가 로지로 바뀌었죠. 자, 그 다음에 클레미스, 예, 권중이고요.
미용이야말로 탐험의 아니겠어?
효과 공격 껴놨네요. 5번 자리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알프 56강.
다음부터 상대를 잘 골라보게.
56강이 그렇게 막 높은 건 아니거든요. 그거 아시죠? 예, 고정피해 껴져 있고, 그 다음에 권능의 위압, 효과 공격, 약화, 반격 1순위 알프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신화 스킬이 이제 가이아의 성채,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킬이죠. 적군 전체 급소 공격 확률 100% 감소시키고, 그 다음에 아군 전체의 방어력 무시 저항 효과를 30% 부여.
관심 없네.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상도하리라.
선고를
구원받지 못했어.
잘 봐두라고. 심연의 힘이여. 균열을 만들고 집어삼켜라. 따라잡을 수 없을
믿음과 맹세의 끝에 파괴가, 자유와 저항의 시작에 구원.
박치기까지. 이게 한 바엘덱 같은 걸 한번 만나봐야 되는데.
자자, 잠드시면 안 돼요. 수술은 지금부터입니다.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여기까지인가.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흥미로웠습니다.
피해봐. 소용없.
자네한테 관심 없네.
가라, 검은 날개.
자네한 관심 없네.
내 검은 무적이다.
자, 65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이럴 수 없어.
여기까지인가?
승리를 위하여!
자네의 패배 확정이로구만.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야!
자네한 관심 없네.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타오르 승리의 깃발!
이게 알프 방덱은,
자네한 관심 없네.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각오는 되었느냐? 헛!
아, 이종훈이 안녕하세요.
제가 되어 고작 이런 녀석에게
내 상향, 내 승리군.
야, 이거 좀 심각한데? 그랜드에서는 지금 비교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선고를
자, 4만능형 주다스 덱.
내리죠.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시작해볼까요?
일단 이브 태오 덱은 절대 못 이길 것 같아요. 방덱을. 가이아의 성채를 낀 방덱을 절대 이길 수 없을 것 같아.
자네한 관심 없네.
자, 운이 너무 좋다고 해도 못 이길 것 같아요.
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이브 태오 덱은.
쟤는 쟤로 돌아가리라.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상대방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프 맥강이고 파이 맥강이고 겔리두스도 맥강이에요.
자네한 관심 없네.
상대방이. 구세나가 3맥강입니다.
자네의 패배 확정이로구만.
상대방이.
돌아가리라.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아니, 이브 태오 덱도 이브가 쇄도를 끼고 있으면은 이기는 각이 어느 정도 나오긴 했는데 방금판 보니까 그런 가능성조차도 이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믿음과 맹세의 끝에 자유와 저항의 시작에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자네한 관심 없네.
야, 이거 안 되겠는데?
따라잡을 수 없을걸.
야, 딜 하나도 안 박히는데?
새로운 세계로 널 데려가.
자자, 잠드시면 안 돼요. 수술은 지금부터입니다.
아니요, 신속 안 꼈어요. 신속 안 껴있는 상황이에요.
지옥의 원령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아니, 딜 저렇게 박히면 못 이겨, 방덱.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부족.
야, 알프가 근데 딜이 오지네.
여신에 따라 억울한 그대를 인도할 것입니다.
앞줄 알프가 딜이 오지네.
자, 65페이지.
주다스 딜은 하나도 안 박히는데 알프 딜이 박히네.
이시여.
시작해볼까요?
역시 어저께 예상한 대로 알프 간접 상향이에요. 이렇게 되면.
다음 환자.
근데 로지가 아직 각성기가 남아있습니다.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주다스 딜은 하나도 안 박히는데 상대방이 알프가 맥강이라서 딜이 오져요.
지옥의 원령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고작 이런 녀석에게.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야, 못 버티지. 야, 알프는 못 이기네. 원래는 이제 방덱 잡으려면은 저렇게 바엘을 썼어야 되는데 알프가 아니면.
선고를 내리죠. 선고를 내리죠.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가라, 검은 날개.
자네한테 관심 없네.
내 검은 무적이다.
자, 65페이지.
어저께 업데이트한 나왔을 때 다들 예상했잖아요.
빛의 마법이
이 만약에 가이아의 성체가 사기면은 알프가 간접 상향이라는 거.
귀찮구만. 자네 패배. 확정.
각성기까지 보자.
여기까지인가. 선고를 내리죠.
축복을 받으면 어둠이 내리지.
너울 그때의 힘이!
이시여. 따라잡을 수 없을 걸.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상도하리라.
자자, 잠드시면 안 돼요. 수술은 지금부터입니다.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나의 검은 너의 운명을 결정한다. 내 검은 무적이다.
자, 65페이지. 빛의 마법일세.
고작 이런 녀석이
흥미로워지겠습니다. 이것은 폭풍이다. 감히 나를 막아설 것이냐?
정신이 부족했군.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모조리 쓸어버려라. 나의 영물이야.
귀찮구만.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손짓 한 번이면 되지.
못 이겨.
각오는 되었느냐? 헛! 뭐 제값이야.
알프 고강이 아니면 방덱을 잡기가 힘들겠다.
멈춰서지 않아.
알프 고강이 아니면 방덱 잡기가 힘들겠어.
가라, 검은 날개.
귀찮구만.
내 검은
톡밥 아르님 300개 고맙습니다.
부족해.
아, 톱밥이가
호으리 푸릅니다.
지옥의
웬일이야?
안녕하세요 형님.
운명이여,
톱밥이가, 아유, 300개 thank you 고맙다. 닉 톱밥이가 뭐 먹었다 그랬지?
여신을 위하여.
앨리스?
너의 운명을 결정한다. 내 검은 무적이다.
절망 따위는 없다. 다시 찾아갈 테니까.
백도만이 살 길이다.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야, 저 태오 턴감 1턴감을 못해갖고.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아, 턴감이 들어오네.
여기까지인가?
타오른 승리의 깃발이여! 야!
앨리스 좋지.
보고해줄게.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세상을 파괴하더라. 모조리 쓸어버려라.
나의 영물이야.
파멸의 길을 끝내고 구원의 길로 상도하리라.
각오는 되었느냐? 헛! 뭐 제가 되어라.
파멸은 새로운 악을 불러들일 뿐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백도만이 살 길인데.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오, 이거 잘하면 이기나?
야! 고작 이런 녀석에게.
아, 이게 상대방이 AI가 좋았는데.
이제 알겠어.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